안녕하세요. 화미주헤어 대표 김영기입니다. 화미주 미용경영 이야기 214번째. 이제 2년 반쯤 됐습니다. 시간 참 빨리 지나가죠. 2년 반 동안에 214탄. 예, 요즘 말 관련돼가 있는 내용, 말이 좀 많이 화두가 됩니다. 말 잘해서 빼먹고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속담도 있죠. 서점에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서점에 좀 자주 가게 되는데요. 지난번에는 트렌드 관련돼 있는 책을 좀 봤고, 지금은 이제 말에 관련된 책을 보는데, 여러분 서점에 나가시면 말에 관한 책들이 참 많습니다. 돈을 부르는 말, 말버릇, 뼈있는 말, 말의 품격, 엄마의 말, 머리로 하는 말, 마음으로 하는 말, 예쁜 말, 바른 말, 고운 말, 착한 말, 내가 하고 싶은 말, 앞에 사람이 듣고 싶은 말 등등등등등 <laughs> 말에 관한 책들이 참 많은데요. 최근에 말에 관련된 책을 본 것 중에서 한 개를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하고 함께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은 책인데요. 특히 우리 미용인들은 잘 아시는 분입니다. 2년 반 전에 저한테 이 자리에 와서 페이스북에 영상을 올리는 것을 어드바이스 해줬던 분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여러분들은 미용하시는 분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키움리더쉽 대표 김덕희 교수님, 여기 책 제가 가져왔습니다. 말, 고객을 사로잡는 말, 고객을 사로잡는 말. 한번 보시면 참 여러분한테, 미용하시는 분한테 영감을 참 많이 줄 것이고, 일반 분들도 물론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바꾸는 말의 힘 실행편까지 총 한 4개 캡처로 이렇게 되어가 있던데요. 매 페이지 앞에 나오는 미용실을 바꾸는 말, 고객님을 바꾸는 말이 있어 실제로 미용실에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고객의 구매를 결정하는 말의 힘에서 몇 가지 내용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설득을 높이는 마법의 열쇠, 말 많이들 들어보고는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복사기에서 제가 먼저 복사해도 될까요? 샴푸실에서 우리 고객 바쁘신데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라고 물으면 양보를 몇 프로 정도 해줄까요? 거의 없죠. 미용실에서 야, 내가 먼저 할게. 좀 우리 손님 바쁘거든.
양보 거의 안 해줍니다. 뭐 복사기 한 30, 40% 되는 반면에 단어 하나 말을 예쁘게 한번 바꿔볼까요? 아, 왜냐하면을 붙이고 무엇이든 말하면, 왜냐하면 우리 고객님 바쁘다는 것을 왜냐하면 이런 고객님이 지금 비행기 표가 다 돼가는데 아, 미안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양보율이 80%에서 93%까지 오른다. 물론 이 책에는 93%까지 해놨습니다. 고객님께도 커터 회원권 끊으시면 경제적으로 훨씬 이득이십니다. 이 말만 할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최대 40%, 50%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회원권입니다. 이렇게요. 왜냐하면 하나 하느냐로, 왜냐하면 왜 해야 하느냐, 이 설득이 말이 좀 어감이 좀 이상한데요. 이런 단어를 써야만 고객님이 설득이 된다. 이 책에서 이야기한 내용들입니다. 고객님은 이익과 만족을 이야기할 때 마음이 열린다. 자, 모두의 효과 이렇게 해놨습니다. 고객은 그것이 좋은가 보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선택했는지 더 알고 싶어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다. 요즘은 인터넷 홈쇼핑을 할 때 제품의 특성을 많이 봐야 되는데 그것을 먼저 보기보다는 고객님의 후기를 먼저 보는 사람들 엄청 많다라고 통계가 나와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는 내가 소비를 잘했는지 확인을 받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 고객과 이야기를 할 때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의 90% 이상이 예약을 하고 오시는데, 자, 그렇게 하니 참으로 편하시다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고객님, 다음번에 오실 때는 예약을 하고 오시겠습니까? 요겁니다. 제 고객님 80% 이상이 커터 패키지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고객님도 커터 패키지를 한번 이용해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면 엄청 말의 무게가 실리고 고객님의 구매력을 확 땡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비 효과가 있는데요. 고객뿐만 아니라 우리도 끊임없이 무언가와 비교를 하면서 중심을 찾는다. 하지만 우리의 판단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때 고객 대비 효과를 사용하는데요.
5만원 클리닉 있는데 좀 더 좋은 걸로 10만원짜리 해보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고객님이 안 당겨져. 그것보다는 고객님 15만원 클리닉이 좋은 것이 있습니다. 부담 안 되게 10만원짜리로 해보시겠습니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10만원. 이렇게 이야기하면 확 당겨온다. 이런 내용이죠. 자, 여러분들 이 책 보시면 많은 영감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객을 사로잡는 말로 고객님을 좀 많이 확보해서 불경기를 호경기로 만들어 갑시다. 예, 다음 주는 민족 대명절 구정입니다. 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설 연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